응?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오늘 초관심
초간단 드라마 리액션 긍정적소녀
긍정적소녀 동생 지연입니다.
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13화
리액션
13화 리액션을 찍게 되었는데요.
늘 하던 것처럼
어떤 게 또 제 마음을 설레게 할지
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!
늘 하던 것처럼
이번 주제는 꿈.
이번에는 정말 초등학생들이 많은 공감을 할 것 같아요.
얘들아, 쌤이 이거 촬영해서 제출하라고 했잖아. 한 명씩 얘기해보자.
내가 먼저 할게. 나는 좋은 아빠가 되는 게 꿈이야.
네? 꿈이라고?
아우, 그게 어때서? 전 좋은 엄마가 되는 게 꿈이에요.
우리들이
러브라인이 탄생합니다. 뚜뚜루뚜뚜뚜루뚜.
승민아, 이제 네 차례야.
저는 제 꿈은 비밀이에요.
뭘 것 같아? 승민이 오빠는 뭐가 잘 어울려?
초등학교 선생님.
<laughs> 저의 꿈은 무엇일까요? 어마어마한 꿈입니다.
내 꿈은
지연이하고 태원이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네요.
왜? 뭐 때문에 그러는데?
태원이 오빠가 삐진 표정이에요. 이러세요.
답답해라.
세상 근심 혼자 다 진 표정이야. 그런데 태연이한테 무슨 일 있었어? 얘 이런 캐릭 아니잖아.
그렇지? 지금이랑 같은 옷이죠?
근데 몇 시간 전 고민 폭탄을 맞았지. 난 그게 충격이었어.
너무 고민하지 말고.
긍소가 걱정을 해준다는 건 어느 정도 태원이에 대한 마음이 조금 있는 거겠죠?
저요?
내 맘도 콩닥콩닥, 심장이 도키도키.
여기서 약간 저와 서연이 약간 러브 러브 씬이 생기는데
이자, 난 이런 이자 너무 좋아.
나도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데 역시.
오.
난 큰 강아지가 좋아.
시베리안 허스키. 우리 좀 통하는 듯?
서연이 언니.
둘이 뚜루뚜뚜 뚜루뚜뚜.
강아지 알레르기 있습니다. 페카 사랑꾼이었어. 사랑해요.
저희 고민 좀 하려고 도서관에 했더니 시끄러워서. 어머, 우리 소울메이트인가 봐.
<laughs> 승민이 형이 진짜 이렇게 약간 좀 놀리는 연기를 진짜 잘해요.
와우, 역시.
춤 잘 춘다. 은별이가 춤을 진짜 잘 추는 것 같아요. 실제로도 춤 되게 잘 춰요.
모기탄이.
너무너무 궁금하죠?
이게 리액션 영상이라서 너무 나도 감칠맛 나.
그럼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
좋아요,
종 모양 하나 누르시면요,
알림까지 해주시면 여러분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.
예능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
아래 날짜에 올라오니까 여러분 같이 달려가서 보도록 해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